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갈비 땡기네.
갈비
갈비 땡기네.
씨름부식 먹방.
딱 그냥 야채 딱 신선하게 다, 다 나오네요. 음, 이렇게 양파, 파절임.
우와, 요즘 벨, 벨이 이렇게 나오네.
이렇게 형상요?
어? 여러분들, 벨이 소주 시키고 싶으면 소주, 맥주, 콜 이렇게 딱 돼 있네.
오. 우와. 레전드.
와, 이런 게 있네.
와.
아, 떡볶이.
오.
떡볶이 많이 먹어. 떡볶이 많이 먹어.
예.
예. 네네.
아, 예, 예. 음.
떡볶이 맛있겠다. 떡볶이 많이 먹어.
예, 형님.
음, 떡볶이. 나 떡볶이 좋아하거든.
예, 많이 드세요, 형님.
음.
씨름하고 왔다고, 막. 떡으로 에피타이저. 그라제.
떡볶이 맛집이네. 음.
아, 요거는 먹고 같이 먹.
갈비, 갈비.
삼 인분.
부산짜리는 부산 삼 인분. 와, 갈비가 두께가 굵다.
예?
와, 내 이, 이 불판 좋아한다. 저 불판, 저, 소고기가 불판이거든.
아. 피아노. 아, 예. 아.
제가 맛있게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우와. 흑돼지.
흑돼지 불고기.
와.
대하도 있다, 대하.
우와. 와우. 와우.
내려봐.
와우.
Wow! Unbelievable.
어, 맛이 있겠네요.
있더래요. <laughs> 어.
맛이 있겠네요.
흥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어, 냄새 진짜 좋대. 숯불 냄새 진짜 좋다. 어, 어, 어떤 냄새가 나냐면요, 꼬지 냄새 나요.
어.
꼬지 냄새 아시죠, 여러분들? 어떤 느낌인지 딱 같이 느낍시다. 꼬지 냄새 납니다. 꼬지 냄새. 왜 그 꼬지 냄새 있지요? 양념 묻은 꼬지 냄새.
예.
그 냄새 나요, 지금.
아.
이나나요.
예, 형님.
내가 꼽게.
예, 형님.
떡볶이는 시켜야 돼요.
아우.
네.
아우.
아, 빨리 안 익으니까 짜증난다. <laughs>
진짜. 현기증 난다는 말이 맞네. 진짜. 됐다.
아, 네, 진짜.
<laughs> 어.
미치겠네.
예, 빠름이 진짜 빨라요.
아니, 방송 때, 방송 때문에 하는데 어떻게 했냐면, 방송에서 시청자분 중에서 한 분이, 어, 동석이랑 둘이서 방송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해갖고, 그렇게 해갖고, 이제 시청자 때문에 만나게 된 사이예요.
예.
그래서 울산에 제가 갔죠, 형으로서. 지가 안 오대요, 죽어도. 예. 지가 죽어도 안 와요. 그래서 제가, 제가 삼사까지 갔습니다. 가갖고 관람차도 타고 둘이서 길거리에서 씨름도 하고, 야방도 하고 많이 했어요.
네.
예.
그래서, 네, 말씀드렸죠.
고기 한번 먹어봅시다. 원래 고기는 백 퍼센트 다 익고 맛, 맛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형님 말이 맞습니다.
씨름부식 먹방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씨름부식 때는 여러분들 백 퍼센트 안 익어 먹습니다. 예.
요새 고기는 안 뜨네.
음.
저는 백 퍼센트 먹겠습니다. 예. <laughs>
어, 맛있다.
보자. 어.
어, 네.
와. 와.
와우, 최고인데.
맛있네. 어우.
맛은 있네.
맛은 있네, 진짜. 음.
좋습니다. 음.
음. 예.
이거 아닌데.
음. 뭐, 이거 시킬까?
예.
아니면 매운 거 시킬까? 아, 이게 많이 먹자.
매운 거는 많이 맵습니다, 이거.
아, 진짜 맞다.
매콤 먹겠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상추 한 개, 여러분 상추 한 개, 배추, 아, 쌈채 한 개, 아. 그 다음에 고기 한 점, 뭐, 한 개, 한 개. 고기를 빨리 덮어주세요. 바드레기로. 예. 덮어주시고, 마늘 하나, 예.
맛은 있네.
그 다음에 백김치 좀 넣고요. 백김치 머리, 대가리 넣고요. 음. 그 다음에 뭘 더 넣지? 어, 됐어. 여기까지. 요거를 쌉니다.
야, 이걸 다 드십니까?
싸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양파, 양파.
오.
오케이, 양파.
아, 양파가 빠졌네.
양파도 넣고요. 그 다음에 또 뭐 넣을까요? 쌈무. 이거 쌈무 하나 넣자. 쌈무.
마늘하고 다 셀프죠. 마늘, 양파. 예, 많이 주세요.
쌈무, 쌈무요.
예, 많이 주세요.
예.
소주 모르 태우다 만데.
예. 자, 이거 많이 들어갔습니다.
와.
많이 들어갔죠? 사이다는 안 들어갑니다. 한번 비춰주세요. 입이 조금 작아요, 솔직히 말해서.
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뭐?
음.
햄버거?
음.
나는 쌈은 안 좋아해요, 쌍가 형님. 와, 최고.
음.
최고입니다, 최고.
음.
와, 최고. 어. <laughs> 괜찮습니까, 이게? <laughs> 헛기침을 하시는데. <laughs> 어, 이거 익었습니다, 이거.
뭐야?
뼈, 뼈 빼다고 살.
아.
음.
와, 이거 맛있겠다, 이거.
보이죠?
와, 요거는 파랑 갈고 올리면 되겠다. 예. 자, 보이시죠? 매콤 흑돼지구이. 여기. 야, 오늘 신기한 거 많이 봅니다, 형들. 쫀득쫀득하네.
음. 음.
역시 운동하고 먹는 맛이 최고네요. 그죠?
음. 와, 두께 진짜 두껍다. 어. 두께 진짜 많 두꺼워. 여러분들 육즙 떨어지는 거 보입니까? 육즙. 육즙 떨어지는 거 보입니까? 어우. 어우.
아, 뜨거워.
어우. 아우.
아.
음.
쫀득쫀득하네.
쌈무. 쌈무. 하나에 두 개. 하나 엎치고, 두 개 엎치고. 뒤집어 갖고, 뒤집어 갖고, 하나 엎치고, 두 개 엎치고.
와.
쌈무는 총 네 장. 싹 싸갖고, 후후후. 햄버거 스타일. 여러분들, 햄버거 스타일. 쌈무 햄버거 스타일. 쌈버거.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후후후. 고기가 너무 큰 관계로 물어서 먹겠습니다. 음.
나는 누드, 누드 햄버거.
음.
예.
이야, 세 개.
된장 여기다 놓으면 되겠다.
살아있네. 이야, 된장찌개 맛 정확하게.
자, 이게.
아, 그렇지. 갈비는 밥하고 먹어야 맛있지. 왜, 괜찮나?
예.
느낌 오나?
완전 옵니다.
어, 된장 떠라. 빨리 된장 떠. 이제 먹고 빨리 된장 떠라. 같이. 된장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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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그렇지. 너무 두껍겠는데.
어. 불판.
음.
야, 청양, 된장찌개 청양고추 넣으니까, 와, 좀 매콤하네.
어. 음.
울산에 가면 꼭 먹고 갈 음식이 있나? 고래고기요, 고래고기.
고래고기 맛있나, 울산에? 울산에서 한 번도 안 먹었다.
아, 가시죠, 다음에.
고래고기 먹었잖아.
예.
나 부산에서 맛봤어, 안 먹어봤거든.
음.
울산 고래고기 맛있나?
예, 울산이 원조입니다, 이거.
원조인데.
자나집 있습니다, 이거. 냄새 안 나고.
아, 진짜. 아, 진짜.
예. 장생포 앞에, 바다 앞에 있습니다.
아, 진짜.
예. 엄청 두껍다, 이거.
와우, 고기, 고기, 와우.
육즙 보십시오, 육즙.
어, 보십니까, 육죠?
어.
어, 소리 마, 어?
<laughs> 지글지글지글지글.
야, 소리 뭐야, 어? 알지요? 이 느낌 알지요? 어, 이 느낌 알지요? 지금, 어,
뭐라, 뭐라. 예, 형님. 와, 이제 다 익었다. 길고 긴 시간이 지났습니다.
어, 어.
진짜 저는 오늘 갈비를 먹으면서 인내와 고통을 같이 느꼈습니다. 네.
내가 고기를 잘 굽거든.
네.
고기를 기가, 이게 원래 여러분들 잘 타야 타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인정.
양념이, 양념고기에 고기가 굽고니까 잘 타요. 근데 내가 이런 것 정도면 잘, 잘 굽은 거라.
인정.
고기를 딱 잡아가, 밥에 싸갖고, 음, 음,
칠 분 끝.
고기하고 싸갖고, 여러분들. 후루가, 후루가 여러분들, 고기에 싸갖고, 어, 어, 된장.
와.
와, 진짜 맛있네.
아, 심할.
아, 뭐라, 뭐라.
네.
아, 양이 되게.
아.
양이 되게.
예, 예. 형님, 저 이게 정이 좋아요. 예. 먹는 걸로 우리 싸우지 않아요. 네. <laughs> 어.
둘이서 보통 몇 인분 먹어요, 여러분들? 예? 칠 인분은 잘 안 먹죠? 처음입니까? 둘이서 칠 인분 처음이에요.
가게를 역사를 썼네.
돼지들의 특성이 뭐냐면, 먹으면 잠이 옵니다. 먹으면 잠이 오고, 일단 눕고 싶고, 예.
눕고 싶네. 아. 음. 세근이 반갑습니다. 네, 네. 먹는 걸로 우리 싸우지 않아요. 네. 어떻게 안 돼, 홀크님.